자녀를 위한 말씀기도 1부 자녀의 신앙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자녀의 눈을 가리고 있는 것들을 벗겨주셔서 복음의 빛을 보게 해주시고 주님의 빛을 자녀의 마음에 비추어 주셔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며 진리를 깨닫게 해주세요. 자녀의 삶을 잘 지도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보내주세요. 진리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도록 진정한 회개의 영도 부어주십시오. 악한 일을 도모하도록 유혹하는 영의 영향을 받지 않으며 온전한 정신으로 깨어있도록 도와주세요. 자녀의 눈을 열어주시고 어두움에서 나와 빛으로, 사탄의 세력에서 하나님의 능력 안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리하여 죄를 용서받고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구별된 사람들과 함께 지내게 해주세요. 자녀가 과거에 매어 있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머물기만 하면 새롭게 되었다는 사실과 과거는 지나갔으며 새로운 시간이 왔음을 기억하게 도와주세요. 자녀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자녀의 하나님이 되어주세요. 언행일치를 이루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자신에게나 자손들에게나 큰 축복이 되게 해주세요. 자녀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계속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을 결코 떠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자녀에게 새 영을 부어주세요. 돌같이 단단한 마음을 제하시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자녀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자신은 하나님께 속해 있으며 하나님은 자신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자녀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독생자를 주실 정도로 사랑하시고 믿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녀가 사랑 안에 뿌리를 내리고 거하면서 모든 성도들과 함께 그 능력을 누리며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넓고 깊으며 높고 큰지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가득 채워지도록 도와주세요.
자녀가 입으로 예수님이 구주이심을 고백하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녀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세요. 자녀가 그리스도 안에 살면서 주님 안에서 뿌리 내리고 자랄 수 있게 해주세요. 주님께로부터 배운 대로 살아가며 감사가 넘쳐나 더욱 강한 믿음을 갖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